바로 한번 뭐 질문을 해보죠.
네네.
그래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37이 되겠죠. 7이고 광주에서 추어탕집을 운영하고 있는 자영업자입니다. 예.
추어탕집이 뭐 프랜차이즈인가요?
아, 프랜차이즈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탕을 끓여서 하고 있습니다.
독립한 프랜차이즈.
그렇죠.
그러면 민감한 질문, 수입에 좀 만족을 하십니까?
제가 이제 저보다는 아빠가 주로 사장님이신데 가족 경영이라 월급이 매우 부정기적입니다. 그래서 크게 만족은 못하고 있습니다. 예.
요새 외식업이 코로나 이후에 좀 전망 현황은 어때, 현황?
코로나 전부터라든가 코로나 때 시작하셨던 분도 알겠지만 지금 훨씬 더 어렵고요, 당연히. 그리고 이제 이쪽 요식업 전망은 요리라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사람이 가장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직업 같아서 계속 사람들은 꾸준히 찾겠지만 단순히 요즘 보면 이제 아이디어로 승부 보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인데 진짜 꾸준한 노력 그리고 똑같은 맛, 똑같은 서비스를 하실 수 있어야 제가 보기엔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돼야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단골이라는 게 생기고 버티는 것 같고, 물론 뭐 홍보도 중요하고 다 한데 가장 꾸준한 거예요. 꾸준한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전망은 그렇게만 하실 수만 있다면 예, 요식업이 전 전망이 밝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이 경쟁도 좀 치열하고 요식업계가 앞으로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은데 뭐 좀 이런 말을 해주면 도움 될 만한 이런 말이 있을까요?
우선 자영업자라서 자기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부지런하셔야 되고 그만큼 책임감 있으셔야 되고 또 사람을 대하는 거라 그러니까 그런 서비스업이라든가 특히 이제 그 뭐지 컴플레인 그런 거에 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좀 힘드실 수 있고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사람들 좋아하시고 자기 일 책임 있으시면은 예, 기본은 그게 기본 그것만 있으면 예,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.
마음가짐을 좀 단단히 하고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. 사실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. 나도 그렇고 직장인들이 나도 때려치고 식당이나 해볼까, 뭐 치킨집 해볼까 이런 말 많이 하는데 그 뭐 경쟁 이런 거 어런 거 어때요? 경쟁 업체가 좀 많이 생기고 있나요? 주변에 뭐 상권이라든가.
아, 이렇게 새로 문 여시는 분들이 근데 저는 오히려 코로나 때 더 많았던 것 같고 되려 이제 코로나 이후에 더 안 좋아서 그런가 새로 문 여시는 데 그렇게 많이 못 받고 당연히 프랜차이즈가 더 많긴 해요. 그러니까 단독 브랜드 갖고 오시는 분은 힘들고 근데 프랜차이즈는 알다시피 가져가는 것도 많고 또 이제 흔히 말해서 처음 오시는 분들이니까 당연히 준비가 안 돼서 오시긴 하는데 많진 않고 그렇게 프랜차이즈로 오니까 경쟁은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.
요게 이제 저처럼 아까 말한 사람 나도 그만두고 식당 한번 해볼까 이런 사람에게 당부 말, 안 된다 된다 이런 거, 아니면 요건 알고 와라 이런 거.
우선 주변에서 한다고 나도 한다 절대 안 되고요. 그리고 아이디어가 설령 좋다고 해도 그 준비하시는 와중에 시간 내서 연습 진짜 많이 해보셔야 되니까 그 동일한 맛 그리고 그거 어떻게 만들어야 상품이 되는지 그거 연습 많이 하시고 경영 쪽도 좀 알고 오시면 좋고 이거 요즘 또 사람 구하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인맥을 동원하실 수 있으면 초반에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.
인건비 부담이 좀 있나요?
인건비 부담도 부담인데 사람 자체가 안 구해져요. 그러니까 돈이 있어도 사람이 없는 경우라서 1인 같이 조그만 거 안 하실 거면은 좀 그런 것도 미리 대비하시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
요식업 추천한다, 안 한다?
아, 그래도 저는 뭐 자본 있고 아이디어 있다 추천은 합니다.